지구, 대한민국, 아침 여섯 시 십사 분 로또왕씨가 기적적으로 눈을 뜹니다. 로또왕씨 아들인가 봅니다. 닮긴 닮았네요. 오늘 하루 로또왕씨의 육아 생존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엉덩이 씻으러 가자. 엉덩이 씻으러 가자. 아, 아가가 아닌데 왜 이렇게 싫어할까?
엉엉 우네요. 로또왕씨보다는 엄마가 좋은가 봅니다.
이현장 안녕. 안녕. <laughs> 엄마 마음 찢어져 울지 마.
삼 단 고음이네요. 자동차로 마음을 달래보려는 로또왕씨의 아들.
일곱 시 삼 분입니다. 일곱 시 삼 분인데 이현이 밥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아침밥은 이렇게 순서대로 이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쌓아놓는데, 첫 번째는 이제 소고기찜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 이현이 아침. 어, 열어줘 야채 가게. 이현이 밥 다 됐는데 야채 가게부터 열어줄까? 그럼 저거 식을 동안 야채 가게 열어줄게.
역시 로또왕씨와 있는 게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일곱 시 십사 분에 이현이 이제 밥을 먹이고 사십 분 정도 밥을 먹을 거예요. 아이고 미안해, 뜨겁구나. 이거 육아고수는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육아 고수요? 그럴 리가요.
배터리도 다 나갔네. 그러니까 여덟 시까지 밥을 먹이고 설거지를 합니다. 그럼 이현이가 똥을 싸요. 똥을 싸고 뭐 세수를 하고 하면 여덟 시 삼십 분, 이제 여덟 시 삼십 분부터 거의 한 열 시 반까지 오전 일과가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요 포인트는 이현이와 일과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 그리고 내 꿈은 육아왕. 밥 먹이고 만나겠습니다. 안녕. 우와, 다 먹었다. 박수! 세수를 하고 왔고 이제 이현이 혼자 좀 놀다가 저는 저 설거지를 하러 갑니다. 로션 바르자. 일로 와봐.
음, 지금 로션 바르는 거 맞죠? 로또왕씨의 손길이 별로인가 봅니다. 아니, 상당히 별로인가 봅니다.
로션 바르는 거 되게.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로또왕씨.
이현이가 이제 아침에 이렇게 잘 먹어주면 너무 thank you고, 그래서 이거 딱 정리하고 나면 이현이가 딱 기저귀에 똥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일과 때 항상 이제 놀다 보니까 뭐 체계 없이 노는 것 같더라고요. 혼자. 이현이한테 재밌게 놀아주고 싶은데 놀다가 지쳐 내가. 그래서 오늘은 각 이제 일과마다 특별 선생님을 초대했어요.
특별 선생님이요? 우리 집에요?
조금 더 재밌는 육아를 할 수 있도록 오늘은 구성했어요. 잘 될런지 뭐 안 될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침은 간단하게 사과, 점심은 많이 먹을 예정이라서. 어, 그거 뭐야? 사과야? 이야. 자, 이제 오전 일과를 시작해야 됩니다. 생각보다 오늘 빠르네요. 두 시간 반 동안 뭐하지? 저 아이랑 두 시간 반 동안 뭐하고 놀죠? 자, 그래서 초대했습니다. 첫 번째 손님, 첫 번째 선생님, 체육 선생님.
체육 선생님, 낯이 익네요.
이현이 체육 선생님 왔다.
이런 식이군요.
체육왕 선생님입니다. 체육왕 선생님. 자, 지금부터 우리는 체육 시간을 시작할 겁니다. 첫 번째 종목, 축구.
역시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와다다다다다다다 뻥! 다다다다다다다다 뻥! 다다다다다 뻥! 뻥! 자, 공 뺏어보세요. 어, 공 잘 던진다. 다시 던져봐. 뻥! 뻥!
카메라 한 대로 촬영한다고 고생했네요.
자, 농구 총 열 골 넣기다. 덩크 슛! 덩크 슛! 오, 덩크!
혼자 성공했네요. 벌써 지쳤나요?
자, 이제 자습 시간입니다. 어? 종 쳤다, 이연아.
종이요?
체육 선생님은 가볼게. 안녕.
저는 못 들었는데요.
이연아, 체육 선생님과는 이제 작별할 시간이에요. 어, 이제 낱말, 낱말 퀴즈 선생님 올게요. 체육 선생님 갈게요. 안녕.
낱말 퀴즈 선생님도 로또왕씨겠죠?
자, 이제 남, 안녕. 낱말 퀴즈 선생님이 왔네.
역시 그렇네요.
자, 낱말 퀴즈 선생님과는 어떤 걸 해볼까? 낱말 퀴즈 선생님과는 무엇이 무엇이 똑같아요 놀이를 할 거야. 자, 여기 앉아봐. 그걸 보여주면 그걸 가져오는 거야. 어, 장난감. 팬더. 팬더 어디 있어? 자, 팬더 가져오세요.
가져올까요?
자, 팬더를 어디서 봤습니까, 이현이? 자, 팬더. 팬더. 팬더 어디 있어요? 맞아, 거기 팬더 있잖아. 똑같네. 또 팬더 인형 어디 있어? 이건 또 뭐야? 자, 기차, 기차 가져오세요. 기차 어디 있나요? 자, 가져오세요. 자, 낱말 선생님 뿌듯합니다. 기차.
아버지를 조련하는 능력이 탁월하네요.
자, 기차 한번 키고. 맞아, 기차. 이거 어디 있어?
요거 어딨어? 그건 또 뭐야? 맞아, 그거 시계잖아. 이 뭐야? 이현이 발? 맞아, 이현이 발이잖아. 이현아, 공 어딨어? 이현이 좋아하는 거 공 가져와. 그래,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 자, 어? 이현아, 비행기 어디에 떠 있어? 비행기 어디로 가? 어, 거기 어디야? 하늘. 딸기 어딨어? 딸기 보여줘, 아빠. 딸기 가지고 가. 딸기 어딨지? 찌. 맞아, 여기 딸기가 있잖아. 딸기. 맞아, 딸기. 그리고 또 어딨어? 냉장고 안에 있는데? 냉장고는 어딨지, 이현아? 냉장고? 이현아, 우리 냉장고는 어딨지?
오, 생각보다 잘 놀아주는 것 같은데요?
자, 냉, 맞아, 냉장고야, 냉장고, 이현아. 자, 여러분 보셨죠? 시간당 만원. 여기 근처는 제가 직접 방문합니다. 낱말퀴즈 선생님 기억해두세요. 안녕. 역할극 선생님이 왔다. 역할극 선생님이. 안녕. 아빠가 아픕니다. 와서 치료해주세요. 조간호사. 아빠 두근두근 해주세요. 두근두근.
그걸 또 해주는 로또왕 씨의 아들.
아빠 두근두근. 음, 두근두근. 아빠 열도 재주세요. 어, 이현이도 열한 번 재고. 두근두근. 자, 아빠 아픕니다, 이현아. 아빠 두근두근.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네요. 눕고 싶었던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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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도 귀에 해주세요, 귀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몇 도, 몇 도인가요, 아빠? 자, 이번엔 독서 선생님이 왔다.
오전에만 몇 번째 선생님인 거죠?
이현이 읽고 싶은 책 없어? 어, 가져와. 책 가져와. 노래책부터 읽고 시작할까? 또 영어 노래야? 이현아, 아빠가 어렸을 때는 한국어부터 떼라고 했지. 영어는 나중에 이현이가 대학교 가서 배워. 또 에이비씨디 들어?
어릴 때부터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현아, 영어는 나중에 커서 혼자 배우면 돼. 알았지? 또 어디 데리고 가게나. 이현아, 우리 책 읽고 가자. 책 읽고 그거 하자. 아니, 왜냐면 이현이가 하, 이현이 지금 뭐 하고 싶은 건 줄 알거든? 근데 책부터 읽자. 책부터 읽자. 사탕 박수 시작. 자, 그 다음에 사탕이 하나, 둘, 셋, 넷. 박수 네 번. 자, 바나나를 빼서, 으악! 빼서 바구니 안에 담아요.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오! 이 사람 누구야? 아빠?
뿌듯해하는 로또왕 씨.
아빠지. 맞아.
그래도 아빠인 건 알고 있나 봅니다.
이현아, 누구야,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야? 아빠지. 자, 자,
가고 싶은 곳이 생겼군요.
아, 자, 어디 갈까? 집보리 하자고.
집보리요? 급하게 특별 강사를 초빙한 로또왕씨.
자, 집보리 선생님이다. 집보리 하러 가자. 자, 구르기 자세 준비. 구르기 자세 준비. 자, 일단 한 바퀴 구르고 시작합시다. 슝슝슝슝슝슝슝. 에이, 아빠가 쭉 이렇게 조금만 하고 끝낸다고? 각자의 쉬는 시간. 음? 자, 예연이도 좀 쉬어. 이제 공부 열심히 했잖아. 삼 교시를 연달아 했다.
사 교시죠. 삼 교시 아니고 사 교시예요, 로또왕씨.
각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쉬자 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빠 응가 좀 하고 오면 안 될까?
갑자기 화장실을 가고 싶은 로또왕씨.
똥이 너무 마려운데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데 못 가게 합니다. 변비 걸리겠어요. 어? 예연아, 아빠 변비 걸리겠다. 예연아, 아빠 똥 좀 싸고 올게. 응아 좀 할게. 어. 아, 똥 좀 싸자. 야, 뿜뿜뿜뿜. 예연아, 아빠 진짜 화장실 빨리 갔다 올게. 어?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 아, 배 누르면 똥 쌀 것 같은데. 어? 아빠 배 누르면 똥 싸, 이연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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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어, 아빠 응아 좀 하고 올게. 이연아, 그러면
좋아 죽는 로또왕씨.
어, 크리스마스 트리 보러 갈까? 이거 당신 보고 있어. 진짜, 진짜 아빠 너무 급하다. 아빠 너무 급해, 이연아. 아, 아빠 살려줘. 아니, 똥, 똥. 아니, 진짜. 아, 진짜 똥. 아. 좋구만.
이 순간을 위해 살았다는 표정입니다.
아주 편안해졌어, 조이현 아빠가.
오 교시까지 이어 진행하는 로또왕씨.
자, 이번에는 드론 조종사 선생님이 왔습니다. 조종사 선생님한테 인사, 두 손 모아 인사. 안녕하세요.
저거 가져와봐. 응. 앞뒤로밖에 안 되네. 자, 이제 열 시 반.
아직 오전이었네요.
오전 반 지났습니다. 오늘 이현이가 빨리 일어나가지고 아마 육아 전문가로서 우유 먹을 때 좀 졸지 않을까. 맞지, 이현아? 자, 이현이 우유 먹으러 갑시다. 어? 우유 먹으러 가자. 이현이 소파에서 먹자. 우유 먹으러 가자. 자, 갑시다. 네, 앉으세요. 좋습니다. 자, 제대로 앉으세요. 자, 앉아서 이제 드세요. 혼자. 자, 맛있게 드세요.
우유 마실 때 소파에 앉아 먹는 로또왕씨 아들.
자, 이제 이현이를 한번 재워볼 건데요. 자, 열한 시다. 이현이가 오늘 여섯 시 정도 일어났으니까 다섯 시간 지났어. 이현아, 코 자러 가볼까? 요즘 이현이 자장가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크리스마스. 일로와.
잠에 들어버린 로또왕씨의 아들. 생각보다 쉽게 잠드네요.
이현이가 이렇게 해서 잠은 드는데 내려놓으면 또 웁니다. 응? 이현이 자, 자. 응. 응. 응, 이현이 아빠야, 아빠, 아빠야. 응. 가자.
생각보다 어렵게 잠드네요.
원래라면 늘 하듯이 평소에 했듯이 뭐 책을 읽거나 이제 영자 신문을 읽거나 아니면 뭐 공부를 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거짓말이다. 이것도 거짓말이다.
좀 특별하게 사람답게 좀 보여주기 위해서 잠을 자볼까 합니다. 네, 그럼 자고 일어날게요. 지금 열한 시 구 분이고요. 자러 가려고 했는데 배가 싹 고프니까 밥을 먹고 잘게요. 살찌게.
살이 이미 쪄 있는데요, 로또왕씨? 이제 와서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이현 깰 때까지 좀 쉴게요. 잠을 안 잘 거예요. 일어나서 얼굴 보면 알잖아요. 뭐 교양 프로그램도 보고 그래서 쉬는 거죠, 쉬는 거.
거짓말이다. 거짓말이었다.
꿈나라에서.